아니, 제가 방치할까요?
<laughs> 그러실래요?
<laughs> 틀비방?
들비방 릴리쇼공? 어, 아프다.
안 돼. 일로 와요. 들어와요.
오, 생각보다 안 아프다.
아직 안 찍었을걸요? 뭐지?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어.
네, 이렇게 적들의 공성 시간을 늦췄습니다.
빨리 치세요, 빨리, 빨리 하고 와요.
적들의 공성 시간을 늦췄습니다. 저희 희생을 잊지 마시길.
어. 아유, 이걸 치지 말고 건물을 치세요, 건물을. 건물을 치세요. 예, 엘리셔 왜 뜨고. 엘리셔 왜 뜨고 방인데.
아, 공을 못 찍는데.
어디 있어요? 다, 다 찍어버릴 거야.
여기,
뒤에, 뒤에 쟤네요.
응? 언니, 저거 지옥이다.
아, 나 좀 살려주실래요?
<laughs>
뭐지? 아, 아, 낙서하셨구나.
이거 아무나 드세요.
여기서 들어가면 안 됨.
왜요?
우리 같이 봐줘야지. 와, 나 죽는다.
아, 저걸 못 잡네?
아,
아, 뭐.
와.
제가 지금,
도망쳐?
훅 들어가 버리면은 니티 다 뚫림.
스키나? 스키나 도망쳐?
언니 도망치고 싶어요.
괜찮아요. 타워, 그냥 타워 때리세요.
네?
됐어, 됐어. 살았지?
네. 아, 나 지금 키를 못 찍고 있어.
고마운 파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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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 키를 못 찍고 있어.
와, 여기 라인 밀려서 공천이 없네.
와.
Yes.
아, 오랜만에 하니까 참 편하다.
아이고, 형.
제레온 공인가요?
네? 네, 방사드려요.
한심.
한심을 하셨습니까, 지금?
네.
알겠습니다.
에피서라고 하면 엘리셔가 반심한 것 같은데.
아니, 뭔 광탄 리쇼보다 점수가 나왔죠? 진짜 한심하다.
지금 당신 실수한 분이
아니, 저는 방이잖아요.
뭐지? 잠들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살려줘야 돼.
다개피, 다개피.
와, 서리 바꿔.
백, 백, 백.
아, 뒷라인 다 개피였는데.
어머.
후낭 아파, 후낭 아파.
큰 거, 큰 거, 큰 거.
아유,
오케이. 지옥제?
아, 제자리 블링크 너무 슬프다.
아파요.
아니, 나, 아, 나 공 진짜 잘 배웠다, 진짜. 와.
어, 팀 공이에요? 우와, 우와, 팀, 팀 공 탔어요?
아니요, 티엔 처음에 할 때 다, 아,
공 탔어요?
<laughs> 저기 티에?
아, 공 탔어요? 유일근이 공 탔어요?
티, 우, 우,
백크?
티엔의 공에 자신이 있으면은 공 타도 돼요. 응, 응, 그래.
저희 다 좋았네.
갑니다.
제레요, 제레.
응, 그래요. 아, 이게 뭐니?
야!
날 놔줘.
갈게요.
응.
타워 밀죠, 여러분?
이번, 이번 타워 가요. 아, 루티오.
제가 레이튼 볼게요. 이거 박스, 박스 좀, 박스 좀. 시야 볼게요. 갑니다. 어, 저, 뺏겼어, 뺏겼어. 아유.
전지다, 전지다.
나 따라왔어. 바보들.
헬프 쳐서가지고, 여기, 여기 누구 있어요? 여기 누구 있어요?
어, 저기, 저기, 저기 있어요. 토마스요.
토마스가.
토마스가 그랬어요.
나, 나 따라와서 다 뺏김.
어, 토마스가 그랬어요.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laughs> 저기, 아, 옆에, 옆에 아이작 와요. 언니!
안 돼, 안 돼. 추, 토크, 토크.
저 잘합니다만.
띠띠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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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잠깐.
음.
공을 찍으면은 다이브가 되겠죠? 어, 재련이다. 아,
그치요?
나이스.
아야. 가라, 전지라.
누가, 누가 아이작 이거.
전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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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기 시작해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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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천지들.
아!
가천지, 가천지. 가천지 없어짐. 음.
우리 타워 밀어야 될 텐데 말이죠.
타워를 밀긴다고요? <coughs> 어, 그래도 우리가 이기고 있어.
하나님 와야죠. 너는 도망가세요.
아, 진짜.
뭐 하세요?
아이, 이걸 다 보시네.
아, 아, 아프다.
모르겠다. 여기다 한번 치러봐야겠다.
아,
어머, 사람 살려.
저기요.
사람 살려.
세상에.
아, 막 쓸라 했는데 마우스가 들고 올렸어요.
건물, 건물째로 못 감. 건물째로 못 가요. 풀 까보요.
하지만 타라는 건물 깰 수 있습니다.
어, 맥시모다.
그, 그것도, 저, 나 안 걸,
저 화상댕이 볼 건데. 죽여! 죽여!
저 노장 너무 와서.
<laughs> 오늘 잘했어.
응?
네.
아,
와! 와!
와, 안 들렸어.
저도 안 눌렀어요.
갑자기 원규 날라, 원규.
어,
엄청 날라. 어, 잠깐만, 제로사이드.
와, 사라졌어.
제로사이드.
저, 저기, 랩 쳐봐요.
아,
<laughs> 제로사이드.
잘 잡았구나. 엄청 놀랬다, 진짜.
그래서 조, 조합이 너무 안 좋다, 진짜.
네, 사, 사원 일 번인데 공삼. <laughs>
어쩔 수 없지.
너무,
네, 저 참고로 밸런스라서요.
아, 이제 한 명만 올리겠다. 아씨.
음.
한 명만 물을 거야, 물 거야? 딴 거, 딴 거 봐, 딴 거 봐, 딴 거 봐, 딴 거 봐야죠.
타라 도망쳤네.
네, 어, 제가 못 잡았어요. 제가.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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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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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아유, 핵골, 핵 보인다. 잡았다!
오케이!
데려온 여기.
아이, 별, 별 볼일 없어요.
안녕하세요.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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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볼일 없어요, 진짜.
삼 번 치러 갈게요.
아!
아이작
별일 없어요.
아, 아, 사실 이동, 이동하는 게 예측하고 썼는데, 아. 아, 이번에 거기 내려올 때쯤에 썼거든. 아무도 안 내려왔어.
알아.
들어가요,
아.
오 번 긁고, 네?
들어가요, 그냥 들어가요.
음, 한 번, 오 번, 오 번.
어, 오 번 긁고 오자.
와, 진짜, 진짜 나쁘다.
근데 죽일 사람이 없음.
철거만이 때려주잖아요. 철거만이 때려주잖아요. <laughs> 철거만 보더니, 어, 잠깐만. 내가 거기 잡, 어, 미친, 어, 막, 어, 뭐, 자세 좋은데?
배달, 배달. 아!
잠깐만 좀, 보좀.
트루퍼 가자.
시야 볼게, 시야, 시야 볼게요. 저 어차피 딜도 안 돼가지고.
어? 어리석은 자여. 응?
아니요, 그래도 저희가 불리해요. 랩차가, 랩차가 진짜.
나 못 죽여. 저들로. 우리도 오잖아.
이거 게임 소리보다 톡 소리가 더 크지. <laughs>
네, 그거 바뀌었어요, 지금.
나 지금 안 들려요, 잘 게임 소리가. 응.
잘 안 들려.
그거 업데이트돼서 그래요.
아, 진짜요?
네. 빛이야!
아우!
아,
어디 가세요?
나 살,
집, 집 가요.
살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응?
우와, 아프다.
어머, 아니, 살, 사람 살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디 뭐 하세요?
부끄러워.
뭐지?
실패했어. 실패했어.
아, 괜찮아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
실패했다고.
부끄럽다.
거리를 잘못했다고.
어, 괜찮아.
어? 응.
부끄럽지만 괜찮아.
음, 괜찮아요.
아.
할만해요.
어?
그,
아, 일하고 싶,
뭐라,
아니, 나 티비킬, 아.
그래서 저도 너무, 너무 당혹스럽네요.
아, 나 앞에 갈 줄 알고 미리 앞에 템플릿 키고 있었는데 없어, 없어.
나는 거기 떨어지고 싶었거든요.